이런 질기고 독한 년, 기어이 살아남아 여기에 숨어 있었구나.
그만들 하시오!
좋다. 저 계집을 놔주마.
지금 동이를 구할 방도 난 한 가지.
도청 소종사관이 의주 관아에 나타나 모든 군사들을 징발해 갔다고 합니다.
우리 둘 중 하나가 죽어야 될 운명이라면 나보단 네가 사는 것이 백배 낫다는 말이다.
대비의 얼굴을 보았느냐?
나를 기억해준 그 고마운 마음만으로 족하네.
동이는, 동이는 찾았는가? 그 아이가 살아있긴 한 것인가?
전하. 전하께서 만약 신첩에게 그러하셨다면 아주 많이 마음이 아플 것 같습니다. 저는 전하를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. 그만큼 아프게 해드리고 싶습니다.